키스를 하고 싶으면 낙지를 먹어라. 말미잘 자기. 술이 그냥 막 들어간다. 따라리리리리라라 따라라라라라. 어저께 먹었던 양곱창집의 문 앞에 바람과는 비교도 안 되는 진짜 찐 바닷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저기 바다가 있고요. 학리항 낚시 통제구역. 여기가 학리항인가요? 여기가 바다 바로 앞에 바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식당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해질 때 노을, 일몰이 엄청나게 환상적이라고 합니다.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애들이 입을 벌려가지고 그 아가리 구멍이 보이거든요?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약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몇 분 있다가 오실 거예요. 저, 저 자리 비면 제가 해드릴게요. 채워가서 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보니까 노을이 질 때 바깥쪽에 먹으려고 하면은 눈치 싸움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유, 유튜브 채널인데 저 퀸와사비야 몰라요? 와사비.
어, 들어봤어요.
퀸와사비. 어, 진짜요? 안녕 자기?
헤이 거기 헤이 자기 이거 아니에요?
아이, 또 그것도 모르시네.
헤이 거기 헤이 자기.
아이, 또 그것도 모르시네.
어, 근데 초록 색깔 머리 이거 많이 봤는데.
아, 저 신기한 사람
왜요?
봤는데, 어.
왜 그래요?
신기한 사람 처음 봐가지고.
사이코로즈.
아, 사이코러스 맞아요.
어, 그걸 벌써 본 것 같은데.
오,
어때요? 실물이 예쁘죠?
아, 근데 그때도 자세하게.
그 부산 원래 남성분들은 되게 솔직하신가 봐요.
대구 사람이래요?
내가
<laughs>
근데 어떻게 하다 여기 왔어요? 누가 여기 맛있다, 맛있다고 했어요?
저 저희 테이블에 앉아 있는 형 한 분이
저기
네.
여기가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대구 하면은 당연히 납작만두하고 안지랑 곱창.
대구 맛집 뭐 있어요?
아, 안정사 나왔다.
근데 제가 부산을 진짜 제이의 고향이라고 생각할 만큼 많이 와요. 제가 원래 사진 작가거든요. 바디 프로필도 찍고 제가 <laughs> 근데 제가 부산을 진짜 부산 진짜
죄송한데 왜, 왜 빠지시는 거죠? 뻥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저 인생사진 찍어주세요.
제가 근데 카메라로 찍으면 되게 잘 찍는데 <laughs> 핸드폰을 좀 많이 들어.
아, 그래요?
네, 일단 졸, 졸로 볼까요 그럼?
알겠어요. 다 나오세요. 다리 길게 나오게 해주세요.
네, 웃을게요. 하나, 둘, 셋.
보자, 보자. 오, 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인정? 아, 근데 우리 좀, 우리 좀 살짝 커플룩이야. 커플룩이야. 여자친구 있어요?
네, 있어요. 근데 여자친구 자기
어, 바이, 자기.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는 뭐가 유명한 맛집인가요?
여기는 해물도 그러고 장어구이가 유명해요.
어.
말미잘탕이 제일 유명하고.
말미잘을 먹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말미잘 먹어본 적 없어요. <laughs> 말미잘 매운탕이 너무 특이하니까 말미잘 매운탕을 시키고, 근데 또 바닷가 왔으니까 해산물도 먹고 싶기도 한데, 그러면 말미잘 매운탕 소자랑 해산물 주세요.
방아랑 산초는 안 드시죠?
그건 뭐예요?
향기 나는 거.
있으면 먹어보고 싶어요.
그냥 우리 해놓은 대로 그대로 해.
네, 근데 말미잘 실제로 본 적은 없고 다큐멘터리에서 봤던 것 같은데 말미잘 한번 우리 검색해봐요. 말미잘. 어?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었나? 말미잘이 이렇게 생겼대요. 그럼 저 다리를 제가 먹는 건가요? 네. 근데 저 다리 왠지 식감이 예상돼요. 부드러운 게 아니라 사그닥 사그닥 이렇게 씹힐 것 같아요. 왔다 왔다, 해산물이 왔다. 우와, 꽃게가 이렇게 나와? 이거 살아있는 건가? 죽은 거겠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는 그냥 따까리 찌가 반을 뚝 잘라가 중간에 부숴 먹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몇 시 정도에 오는 게 딱 좋아요? 무슨 노을이 예쁘다고 그러던데.
오늘 날씨가 이래서 그런가 지금 이 시간 제일 예쁘거든요. 하늘이 빨갛고 손님들 오시면 사진 억수로 찍어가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희망을 가지고 좀 기다려봅시다. 우와, 왔다 왔다.
네, 있습니다.
자, 드디어 메인 메뉴. 이 해산물을 눈앞에 두고 소주를 안 먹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여기 소주가 맛있는 게 뭐가 있나요?
비 오면 대선, 우짜돈동 대선, 우야돈동.
우짜동동이 뭐예요? 우야돈도가 또 뭐예요?
무조건 대선 먹어.
아, 어찌됐든 간에 대선을 먹어야 하고, 그 대선 먹자 그러면. 그래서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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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그럼 뭐부터 먹지? 낙지는 익숙하니까 전복부터 먹어봅시다. 전복, 초장. 음, 오독오독. 역시 회보다는 해산물이 소주를 땡기게 하는 것 같아요. 몇 도냐 이거? 십육 도. 십육 도면은 그렇게 약한 도수도 아닌데 왜 되게 부드럽지? 이 부드러운 게 되게 조화가 완벽합니다 지금. 그럼 이번에는 뿔소라. 음, 맛있다. 이거 완전 스트레스 받을 때 음, 음, 이러면서 먹기 좋다. 자, 그 다음에 얘 소라 고동이라고 하셨습니다. 큰 소라. 음, 음, 음. 얘는 달다. 설탕 뿌린 것처럼 단 게 아니라 달착한 기운이 살짝 감도는데 되게 맛있다. 음! 나 지금까지 얘가 일 등이야 지금. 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어저께 양곱창보다 이, 이 집이 훨씬 더 소주에 유혹적이야. 여기 와서 소주를 안 먹는다. 그럼 이거는 좀 말이 안 됩니다. 저 소주 평소에 안 먹거든요. 근데 미친 듯이 땡기고 있어요. 진짜 뻥안치고 미친 듯이 땡겨. 이거 뭐였죠? 멍게였나요? 성게였나요? 아니 진심 핥고 싶게 생겼어. 이거 지금 나의 인간적 본능을 자극했어 얘가.
음, 되게 굴 같다, 굴. 그 바닷물에 짠 기운이 확 나를 덮치는데? 안녕하세요.
근데 실제가 훨씬 더 엄청 마르셨는데?
아, 이거 입 벌린 멘트 아니야, 이거?
어, 오늘은 남자랑 술 안 마실래?
오늘은 남자랑 술이 아니라 이제 우리 해산물들이랑 취하고 있는데.
웬만한 보이들보다 제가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근데 그거는 맞지. 와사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
에이.
밥으로 남길게요.
자, 낙지 먹자. 아, 제일 맛있게 생겼어. 이야, 이것들아! 자, 낙지는 뭐다? 무조건 기름장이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었죠. 키스를 하고 싶으면 낙지를 먹어라. 아, 느낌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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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부드럽고 몰캉몰캉하고 말랑말랑하고 너무 로맨틱한 맛이에요.
술 취하신 거 아니죠?
아직 이만큼밖에 안 마셨어요. 적셔. 이 바다의 바다 향기와 정말 바다에서 살다 온 이 촉촉한 해산물들과 최고의 조합 소주를 먹으니까 남자친구랑 있으면은 정말 뿅 갈 것 같은데. I need a man.
퀸와사비.
맞아요. I need a man.
여자친구가 사진 한번 같이 찍고 싶다는데.
아니, 오세요. 언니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슬프지 않아? 감독님 연애하시나요? 솔로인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오 년 차거든요? 어? 선생님 오세요. 근데 궁금한 게 말미잘을 어떻게 하다가 누가 뭐, 넣어 먹을 생각을 했을까? 언제부터 말미잘을 생각했을까?
배 타는 아저씨들이 이제 바다에서 잡아갖고 옛날에는 이걸 먹지도 않았어요. 끓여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김치 넣고 끓여보니까.
어.
다른 데는 하는 데가 한 군데 없어요. 요거는 이 동네밖에 안 해요.
여기 기장만?
기장의 학리만.
지금 산초 때문에 흡사 추어탕하고 비슷한 맛이 나는데 그럼 말미잘을 뭐지? 일단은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이건 뭐 장어, 그죠? 얘는 어, 얘다! 말미잘기! 말미잘자기. 음. 아가미라든지 내장이라든지 생선의 어떤 부위를 먹은 맛이야. 우리 아귀찜 먹었을 때 그 살코기 부분 말고 껍질 쪽에 부들부들한 부분 있잖아요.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더 부드러워서 입에 넣으면은 그냥 씹으면 그냥 바로 씹히는 그냥.
와, 장어가 이거는 부드럽다 못해서 그냥 입에서 그냥 녹아버린다. 근데 이게 맛이 살짝 추어탕 맛이 나는 게 산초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추어탕도 어쨌든, 어쨌든 몸을 보신하는 음식인 건데 보면은 장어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말미잘과 더불어서. 그래서 굉장히 보양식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술이 그냥 막 들어간다. I am 술고래.
여기 오면 원래 전복죽 먹어야 돼갖고.
어, 진짜요? 감사합니다. 전복죽 시킬 생각은 안 해봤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옆에 오신 손님께서 저한테 전복죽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기분 삼아 우리 전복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을 넣어요, 그냥. 리얼 아주 시원하게 그냥. 음, 고소해. 마지막 한 잔까지. 달다, 달아. 여러분, 인생이 무엇일까요?
정리할까 봐요.
총평입니다. 이 해산물, 제가 원래 돈 주고 해산물 직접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정말 맛있고요. 이 모든 메뉴 중에서 달짝지근한 이 큰 소라가 맛있고요. 말미잘 매운탕 같은 경우에는 학리 마을에서만 판매하는 거니까 여기 오신다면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별미 중에 별미는 바로 옆에 이 바다 뷰, 분위기에 취하고 싶다, 부산의 맛을 느끼고 싶다, 이 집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부산 바이 자기, 바다도 바이 자기. <laughs>